큰일 났다. 살인마 화났다. 누가 또 화나게 했어. 뭐야. 이게 사람들이 살인마만 하면 다 화가 나나봐. 왜 화가 났지? 아싸, 돌렸다. 게이득.
와우.
<laughs> 살인마 화났다. 살인마 왜 화났어? 왜? 뭐야? 누구야? 누가 그랬어? 어? 누가 그랬어? 누가 화나게 했어? 혹시 나야?
고마워요.
혹시 나니? 혹시 혹시 내가 잘못한 건가? 나 한 게 없는데? 살려줘!
고마워요.
어! 어!
고마워.
온다! 황차! 황차!
고마워요.
뒤로 온다. 인, 아, 잠깐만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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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반대로 온다. 또 반대로 온다. 황차! 아!
고마워요.
인법! 은신, 은신, 은은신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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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지롱. 살아버렸지롱. 어떠한가? 어, 여기다. 아! 아, 또 나야, 또 나야, 또 나야, 또 나야, 또 나야.
Thank you.
살려줘!
고마워요.
어, 잠깐만. 살려줘! 아, 너무 아파.
와.
<laughs> 아니, 다 말해 하지 말고. 살려줘! 어. 살려준매! 문 써. 오. 미안하다. 이쪽, 이쪽 문을 쓰고 싶지 않았는데. 이럴 때 한번 비웃어줘야. 이럴 때, 이럴 때 빨리 비웃어줘. 빨리 비웃어줘. 이럴 때 한번 더. <laughs> 야, 아, 야, 빨리 비웃어줘. 아, 나이스, 나이스. 좋았다. 좋았다, 좋았다, 좋았다. 좋았다. 이럴 때 비웃어줘야 된다고. 기싸움 이겼다. 더 그렇게 울부짖어라. 그렇게 더 울부짖으란 말이야. 울어라, <laughs> 사미완. 오자마자 기립박수 말이 없네. 황차! 와, 또 나다, 이거. 또 나다. 뒤로 돈다. 아! 잠깐만, 못했다. 아, 이게 나야. 나 같아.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. 엄복동이 나가신다. 따르르르릉. 온다. 또 온다. 또 온다. 또 온다.
Le tueur me poursuit. 고마워요.
황차!
Le tueur me poursuit.
황차! 인법. 은신, 은신, 은, 은신. 오케이. 계속 비웃어. 살인마랑 기싸움 절대 지지마. 울부짖어라. <laughs> 사미완. 아! 아! 알약 먹어, 알약 먹어.
고마워요.
알약 먹어, 알약 먹어, 알약 먹어. 황차!
Le tueur me poursuit. 고마워.
좋았다. 싫어. 조용히 안 할 거야. 계속 웃어. 계속 웃어. 계속 웃을 거야. 계속 웃을 거야. 알겠어? 어, 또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
와우.
난 네가 시간 역행 쓸 거 알고 있었지. 그렇지, 그렇지. 간파당한 기분이 어때?
쫓기고 있어요.
울부짖어라. <laughs> 사미만. <laughs> 그렇게 울부짖으라고. 보기 좋아, 보기 좋아. 또 여기다. 아!
Le tueur me poursuit. 고마워요.
아!
Thanks.
아!
Je me fais poursuivre.
와라!
고마워.
사미완. 감히 주인을 몰라봐? 그래, 그래. 알아보는군.
쫓기고 있어요.
이게 맞지. 아씨, 구상 다 썼다.
I'm being chased.
잠깐만, 느낌상 또 이거 분신 쓸 것 같은데?
I'm being chased.
고마워요.
여기다. 이거 여기야, 여기. 아닌가? 여기 아닌가? 싸대. 아, 아, 와라!
Je me fais poursuivre.
Thank you.
으, 좋았다. 으, 이 녀석 알고 있었지.
쫓기고 있어요.
일단 이거 하나 돌려서 시간 좀 벌자.
고마워요.
아,
Haha.
아, 나 체력 두 칸 남았는데? 야, 누가 좀 발전기 좀 돌려주라. 시간 뭔가 불안해. 나이스! 잠깐만, 이거 돌리면 끝난다. 또 올 것 같아. 일단 미리 한번 빠져있을게요. 한 대 더 맞으면 진짜 위험해. 살인마 곧 있으면 텔포 탈 듯, 열로. 백 퍼센트야. <laughs> 이 녀석 벽 보고 반성하는 중인가? 어? 벽 보고 반성하고 있나? 그러니까 평소에 잘했어야지. 어? 그러니까 주인을 몰라보고 <laughs> 막 그렇게 하면 되겠냐고. <laughs> 어? 그러니까 평소에 잘했어야지. 이 자식 삼이완 주인을 몰라보고 그렇게 막 어? 칼질이나 해대니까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, 이 녀석아. 반성해라. 어? 반성하라고. 그거 나무 때린다고 걔 나무 장작이 배지겠냐고. 넌 아직 수련이 부족해. 수련 더 하고 와, 알겠어? 그래 그래, 보기 좋아. 버리다 해동검도 오 년 더 다니고 와라. 가자. 고생했다.
아직 해동검도를 덜 다녔네 저 친구가. 야 살인마 너 나 같이 나가자 그냥. 같이 못 나가? 여기 문 열렸는데 왜 너 못 나와? 나오면 되잖아. 못 나와? 왜 못 나와? 문 열렸잖아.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? 나와. 기다릴게.